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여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아니하였으니
하몰이 그의 아들 세겜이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이 성읍문에 이르러 그들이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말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어느 나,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므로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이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여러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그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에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하신, 말씀을 다루는 것은 할례를 악용해서 죄악을 범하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용서와 화해의 기도를 할 때 흔히 사랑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알고 지은 죄로 하나님 알고 지은 죄도 용서해 주시고 모르고 지은 죄도 용서, 용서해 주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 중에 모르고 지은 죄는 거의 없다는 것이죠. 마치 모르고 지은 죄처럼 그렇게 우리가 변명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들키는, 들켜버린 죄와 들키지 않은 죄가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죄를 짓고 들키지 않으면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고 자신을 합리화시킵니다.
양심에 조금 꺼리끼지만은 쉽게 무시해버린다는 것이죠. 증거가 있고 틀린 것만을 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뻔뻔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떻게 죄를 지, 짓지 않을 수 있습니까? 여기에 관심이 없고 어떻게 들, 들키지 않느냐, 죄를 지어도 어떻게 우리 죄가 들키지 않느냐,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문화와 법도 죄를 짓지 않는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들키지 않는데 관심이 있어 보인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죄는 알고 짓는 것이지 들킨 죄보다 들키지 않는 죄가 우리에게 더 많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스스로를 합리화시키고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죄는 바이러스와 비슷해서 바이러스가 몸을 병들게 하듯이 죄도 인간의 영혼을 병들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암세포, 암세포처럼 인간의 영혼을 파멸시킨다는 것입니다. 죄는 세월이 지나간다고 해서 없어지거나 잊혀지거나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영향력이 약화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이 편을 보면 죄를 고백하지 않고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우리가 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살이 아파할 뿐만 아니라 뼛속까지 아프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라고 시편 시인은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토록 영적으로 깊은 고통을 겪는 것, 그것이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으려고 자꾸만 자기 생각을 마비시키기도 합니다. 술과 음식과 화려한 옷과 쾌락 등 순간순간 이런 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마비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정직하게 자기를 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냥 적당히 넘어지지 않고 정직하게 자기 내면을 들여다본다는 것, 너무나도 무섭고, 무섭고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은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가 잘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에게 허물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죄 중에 특이한 죄가 하나 있습니다. 보통의 죄는 사람이 주체가 되어 사람에게 짓는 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짓는 죄가 있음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가리켜 우리는 종교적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악질적이고 가장 무섭고 가장 파괴적이고 가장 강력한 것이 종교적인 죄, 즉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짓는 죄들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짓는 죄를 가리켜 이러한 죄에 대해서 언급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과 율법을 독점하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야말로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에 정통하다고 하면서 교회를 가장 잘 섬긴다고 하는 그런 성직자의 그룹들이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창녀를, 창녀가 죄를 지을 때 심하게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세리가 죄를 지을 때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 바리새인과 서기관 무리의 죄에 대해서 화 있을진저라는 특별한 말씀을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야곱에게는 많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들의 죄가 바로 이런 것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동생 디나가 가나안 땅에 놀러 갔다가 하몰의 아들 하몰의 왕자 세겜에게 강간을 당했다는 수치스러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몹시 분노하여 복수하려는 마음을 품었습니다. 자기들이 자기들이 사랑하는 여동생이 수치를 당했다는 말을 듣고 분노하고 복수심을 갖는 것 누구에게라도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만약에 그것이 우리들 가정에서 일이라면 우리들도 멀뚱멀뚱 쳐다보고만 있지 않겠, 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감정을 가졌다는 것이 잘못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분노하고 복수심에 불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야곱의 아들들은 복수를 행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여 복수극을 저질렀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자칫 범하기 쉬운 실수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저지르기 쉬운 실수이기도 하죠. 창세기 삼십삼 장, 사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할 때 가해자인 하몰의 아들 세겜과 그의 아들 하몰이 야곱의 집에서 찾아와 집에 찾아와 청혼을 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생각은 세겜과 하몰과는 달랐다는 것이죠. 그들에게 사랑하는 여동생이 강간을 당했다는 것만으로도 수치스럽고 분노할 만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동생을 아내로 달라는 말을 듣자 더욱 걷잡을 수 없는 분노에 사로잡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속임수를 써서 복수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속임수는 일단 결혼을 승낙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건을 하나 더 붙입니다. 결혼을 하고 싶다면 세겜과 하몰의 일족이 할례를 받아야 할 것이다. 이것이 정말로 결혼을 시키기 위한 순수한 조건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창세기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최초로 할례로 할례를 명하신 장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바르다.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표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할례는 남자의 성기에 양피를 베어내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포경수술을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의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복수에 이용하기로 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취하는 일을 결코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곱 창세기 삼십삼 장 십사, 삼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 수치가 됨이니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은 아브라, 아, 야곱의 아들들의 제안을 순수하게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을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야곱의 딸을 사랑했던 세겜은 야곱의 딸을 강간하는 실수를 저질렀지만 그래도 이 남자에게는 괜찮은 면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는 책임을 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요즘 책임을 지지 않는 남자들 무척이나 많은, 많다는 걸 여러분 아시죠? 그래도 이 사람은 괜찮은 남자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방법은 나빴지만 그는 디나를 사랑했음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할례라는 제도를 세겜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는 디나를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종교적 굴레를 벗어, 벗었습니다. 사랑은 국경을 넘고 종교의 벽도 넘는다는 식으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 집에서 굉장히 존귀함을 받는 아들이라는, 아들이었다는 표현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는 그의 말이라면 다 들어주었다는 것이죠. 이십 절 이십일 절도 함께 있습니다. 시작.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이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이제 그들은 자기 성의 백성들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도 세겜은 디나를, 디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 그 자체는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 청년은 야곱의 아들들의 고약한 제안을 순수하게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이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그들을 설득하면서 그럴듯한 이유도 덧붙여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나름대로의 계산이 있었습니다. 할례만 받기만 한다면은 야곱 일족의 재산이 모두 자기들의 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는 것이죠. 세겜은 디나에게 대단히 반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자기 성 안의 모든 남자들을 다 설득시켜서 할례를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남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결국 모두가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잔익한, 잔악한 복수극이 시작됩니다. 할례는 외과적인 수술입니다. 수술을 받고 나서 삼 일간은 고통스럽습니다. 그동안은 걷지도 못하고 꼼짝도 못합니다. 바로 그때를 이용해서 야곱의 아들 가운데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나타나서 방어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몰살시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자기의 누이 강간을 당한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에 대한 복수심이 엄청난 대살인으로 이어졌다는 것이죠. 이것이 복수의 본질입니다. 복수라는 것은 당하는 것에 비하여 가볍게 가하는 법이 없다는 것이죠. 자기가 당한 것보다 더 강하게 앙갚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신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이가 하나 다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복수할, 일반적으로 복수할 때 이 하나만을 부서뜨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눈 하나를 때려, 망가뜨린 사람은 눈 하나만을 망가뜨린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그것을 더 많이 복수극을 할 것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셔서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디나, 디나의 오라버니들은 강간의 사건을 대복수극, 활극으로 변화시켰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수를 갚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원수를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악인이 죽을 때는 선인에 의하여 죽지 않습니다. 악인은 악인에 의하여 죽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인의 손에 피를 묻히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입이 누구를 향하는 원망으로 더럽혀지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의 손에 피가 흐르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중보기도입니다. 기도는 무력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악인이 악인을 죽이게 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옛 소련이 무너지, 무너뜨리기 위하여 서방 국가가 원자 폭탄을 가지고 싸웠다면 얼마나 많은 희생으로 뒤따랐겠습니까? 그러나 소련은 스스로 무너, 붕괴됐기 때문에 쉽게 무너졌습니다. 북한을 붕괴시키는, 붕괴시키는 방법도 남한과 북한의 군사력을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이 스스로 안에서 붕괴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원수는 원수들끼리 싸워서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신이 복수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자신이 엉뚱하게 당해서 화가 나서 복수를 합니다. 그렇다면 복수를 할 때 당한 만큼 복수를 하겠습니까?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본때를 보여주기 위하여 당한 것보다 더 얹어서 우리는 복수로 갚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복수를 당한 사람은 자기가 가한 것보다 더 한 것만큼 당하기 때문에 다시 재복수를 할 때 더 많은 가해를 가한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복수는 가면 갈수록 눈덩이처럼 그 가해 정도가 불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용서하라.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선으로 악을 갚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정말로 네가 나를 신뢰한다면 심판이 내게 있다는 사실을 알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아멘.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심판을 하려고 듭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자기라고 착각한다는 것이죠. 역사의 주인공은 주인공이 민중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가서 심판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자기 누이 여동생이 강간을 당한 것에 대하여 살인으로 갚았습니다. 강간이나 살인이나 다 죄이지만 종류가 다르다는 것이죠. 복수가 거기에서 끝나면 그런대로 괜찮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복수극은 언제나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기왕 저지른 김에 하나 더 저지르는 것, 그것이 복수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여러 아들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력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씨앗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누이 동생을 욕보기, 욕보인 자를 죽이는 것, 거기에서 복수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야곱의 다른 아들들이 가세해서 그 성읍에 들어가서 모든 물건을 노략질하고 자녀들과 부녀자까지 잡아들였습니다. 이것이 복수극의 결과였다는 것이죠. 아무리 봐도 그들이 잘했다고 말하기는 참으로 곤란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이 칭찬받을 만은 하지만은 그렇지 않을 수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놀랍게도 다윗은 다윗이든 누구든지 그들의 잘못을 솔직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네 형제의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리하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이 죽기 전에 시므온과 레위가 축복할 때 시므온과 레위를 폭력의 도구라고 말합니다. 열두 아들의 한 사람씩 미래에 대한 일을 말해주지만 유독 시므온과 레위는 함께 묶어서 유언을 했다는 것이죠. 폭력성이 짙고 잔인한 성격, 조급, 어, 조급하고 호전적인 기질을 가진 이 두 아들을 동시에 유언, 어, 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다른 아들들에게는 네 두 아들이 있는 곳에 함께하지 말고 그들이 어떤 모의를 해도 절대 함께하지 말라고 당부했다는 것이죠. 아버지 야곱은 분노와 혈기로 사람을 죽이는 시므온과 레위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며 이스라엘 중에 흩어져서 살 것이라고 유언했습니다. 어머니 레아는 아들 레위가 연합한 자가 될 것이라고 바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지만 야곱, 아버지 야곱은 연합이 아니라 흩어져 살 것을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 여러 표현을 들을 만큼 디나가 강간을 당한 상황도 잘못된 것이지만 그로 인하여 가해진 그들의 복수는 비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하고 정도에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하며 오르니이까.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지금까지 침묵했던 야곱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하는 말을 한번 잘 보면은 원망과 푸념만 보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 내용은 너희가 그렇게 행동함으로 인하여 나에게 화를 미쳤구나. 이 땅의 사람들이 화가 나서 다 힘을 합쳐여 우리를 죽이려고 할 텐데 아이고 이제는 나는 망했구나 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관심은 늘 자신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딸이 강간당하든 아들이 이런 몹쓸 짓을 하든 이걸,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는 조금 더 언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관심은 오직 자신이 죽게 되었다는 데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 야곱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이 사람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셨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야곱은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책임을 지고 좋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음에도, 해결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녀들을 오히려 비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야곱의 자녀들이 이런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나의 누이를 창녀처럼 대한 것이 옳습니까? 야곱에는, 야곱에게는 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딸을 잘 돌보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상한 남자에게 수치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역할입니다. 다음으로는 아들들을 잘 교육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잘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종교적 행사를 빙자해서 얼마든지 나쁜 짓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나쁜 짓을 하고 거짓을, 거짓말을 할 때 그것을 밝히는 사람을 보셨습니까? 절대 자기 말은 거짓이 아니며 자신의 행동은 영웅적이고 애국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다들 신앙적으로 자기를 합리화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아들들을 잘 교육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울 점은 인간은 종교적으로 사기를 치는 존재라는 것이죠. 교회에서 싸우는 것을 보면 성경을 가지고 싸웁니다. 누구나, 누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서로서로 싸웁니다. 그런데 결과는 서로 싸우고 서로 미워하고 복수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원수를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자녀를 잘 교육시키는 것이고 사랑하는 아내가 방황하지 않도록 남편이 자기 위치를 확실하게 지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아내들도 남편의 사랑을 확실하면은 결코 방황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 야곱은 아버지로서 자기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들들을 잘 보지 못하며 아들들의 하는 일을 비난만 하고 원망하고 자기 안위만 챙긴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의 아버지 역할을 잘하며 아내에게 믿음을 주고 자녀 교육을 잘하여서 하나님의 가정, 믿음의 가정을 꾸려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허물이 많고 실수도 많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